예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옆집 밭에 잠깐 와 있습니다. 뭐 일단 사과 지금 노블 해가지고 수확을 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와봤는데 시간이 조금 늦어가지고 와보니까 다 철수를 했네요. 예, 했는데 지금 보니까 아래쪽만 지금 한 반 정도를 수확을 한 것 같아요. 아, 위에는 뭐 건들지도 못했고 일단 아래쪽만 한 반 정도 했는데 내일 뭐 하루 더 노블 한다고 하네요. 그러면 내일 한 밑에 반 정도 하고 위에도 한 조금은 할 것 같아요. 나머지는 와, 이거 어떻게 다 하실라노. <laughs> 하여튼 나이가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인데 위에부터 이 노블 빨리 해가지고 돌리는 게 더 안 낫나 싶기도 하고, 당연히 뭐 밑에부터 한 바퀴 돌고 이렇게 위에 하면 되는데 이러면 또 노 기간이 또 하루가 더 이제 길어지잖아요. 그러면 또 인건비가 그만큼 추가가 된단 말입니다. 야, 참 보통이 아닙니다. 이러니까 이제 시골에 계신 이제 연세 있으신 분들이 계속 이제 농사 짓기가 어렵다, 힘이 들고 또 너무 크게 이제 과수원을 가지고 계시다 보니까 또 뭐 안 할 수도 없고, 예, 또 노브로 또, 예, 또 해가지고 수확을 또 해야 되는데 노브 하려니까 또 인건비가 겁이 나고 그렇습니다. 또 직접 하려니까 또 몸이 또 그렇게 따라줍니까? 또 안 그렇잖아요. 또 아이고 참 이런 거 보면, 예, 시골에 이제 촌에 이렇게 농사하시는 분들 참 전부 다 연세가 많으시거든요. 예. 자, 일단 옆집 밭인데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옆집 밭은 지금 따가지고 저기 보이죠? 가운데 고랑에 부직포로 해가지고 저기에 사과를 싹 다 따가지고 저렇게, 예, 못 와놨습니다. 못 와가지고 부직포를 지금 덮어놨어요. 뭐 아침에 또 이슬도 내리막 이래 안 되니까 그 다음날 또 해가 나면 이제 벗겨가지고 또 이제 색 좀 내고, 예, 그런 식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. 자, 지금 보이시죠? 위에는 지금 사과가 있는데 밑에는 지금 사과 다 땄어요. 지금 다 딴 상태인데 그거 다 땄는 게 한 반골, 반 밭에 한 반 정도가 그렇게, 예, 돼 있네요. 여기도 갈라진 게 굉장히 많이 나왔다고 합니다. 예, 열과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아, 여기도 지금 저 멀리 보이시죠? 예, 부직포 저쪽으로 이제 덮어놨고.
여기는 뭐 사다리를 이용하고 또 뭐 리프트도 있고 이러니까 여기도 좀, 예, 요까지 땄는 것 같아요. 예, 여기는 밑에 아래 지금 사과가 있죠. 반 이상 땄네요. 한 3분의 2 정도는 딴 것 같아요, 아래를. 그럼 내일 뭐 한 3분의 1 정도 아래를 따고 그 다음에 위에 한 3분의 1, 2 정도 하면 나머지는 이제 식구들끼리 하면, 예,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. 아휴 참. 자, 일단 저는 저희 사과밭으로 가보겠습니다. 자, 옆집의 밭에 잠깐 둘러보고 왔는데, 안 그래도 거기에서 이제 오늘 수확하면서 같이 작업하신 분이 나오면서 저하고 얘기를 잠깐 나눴습니다. 나눴는데 물어보니까 열과가 굉장히 많고요. 굉장히 많고 터진 게 진짜 많다 하고, 또 사과도 조금 작은 것들이 굉장히 많다고 하시더라고요. 정품이 몇 상자 나오겠노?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예. 그만큼 흠이 엄청 많아요. 올해 엄청 많고, 또 사과도 이제 작은 거밖에 없고 큰 정품 사과들은, 예, 드물다. 그래서 지금 뭐 공판장 가격이나 이런 거 둘러보면요, 가격이 굉장히 셉니다. 굉장히 세고, 그래서 저도 이제 어느 카페라든지 뭐 이렇게 판매를 해보려고 올려놓은 게 있어요. 올려놨는데 다 내렸습니다. 왜 그러냐면 가격이 안 맞아요. 진짜 가격이 안 맞아요. 그냥 이제 또이또이로 그냥 드리는 게 아니고 제가 완전 손해보면서 그렇게 되는 거더라고요. 예. 그러면 가격 올리면 되지 않나? 올리면요, 사람이 눈이 가야 되는데 눈도 안 갑니다. 그러면 그 가격에는. 그게 너무 비싸니까. 예. 하여튼 그래서 뭐 열과라든지 흠과라든지 이런 것만 조금 경쟁력 있게 제가 가성비 좋게 제가 가격을 올려놨습니다. 정말로 그거마저도 진짜 사과가 안 좋니 비싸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진짜 이해가 안 되거든요. 제 입장에서는. 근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흠과가 이렇게 흠이 많나, 아니면 흠과인데도 이렇게 비싸나, 그렇게 말씀을 하실 수는 있어요. 예, 당연히 있는데, 저희도 이제 두루두루 다 알아보고 가격을 측정을 하고 이렇게 올려놓기 때문에 그 점은 조금 이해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올해 안 그래도 흠도 굉장히 많고 굉장히 많기 때문에 흠이 완전 점 하나 탁 찍히고 이런 것도 드리고 싶지만은, 예, 그런 것도 이제 정품에 거의 막 포함돼 가지고 막 나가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. 그래서 흠도 작년도 아니죠. 그 작년에 재작년에 이제 흥가했는 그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조금 더 흠이 많다, 좀 크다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 저희 이제 밭에도 한 바퀴 둘러봅니다. 둘러보고 또 뭐 저희는 이제 다음 주 돼갖고 이제 수확을 하기 때문에 조금 여유는 있습니다. 여유는 있고 또 여유 있으면 뭐합니까? 또 이제 채소밭 가가지고 <laughs> 콩 이제 좀 쪄야 되고요. 또 저 고추 마지막 또 따야 되고 뭐 일이 많습니다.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. 그리고 지금 <laughs> 밑에 부직포 아예 걷지도 않았어요. <laughs> 지금 걷어야 되는데 요번 주에 아마 다 걷어놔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. 그리고 반사필름도 하나하나씩 좀 걷어야 되고요. 이제 월요일 되면, 월요일이나 월, 화 요렇게 따면 한 이틀 정도 따면, 아, 이틀 안 되겠나, 한 3일 정도 따면 다 이제 2024년도 사과 수확은 끝이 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이제 저녁 시간대가 됐어요. 그리고 요 얘기를 또 안 했네. 제가 화면상에 제가 이렇게 좀 가까이서 이렇게 얼굴을 왜 이렇게 크게 가까이서 찍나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 계시더라고요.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제가 무슨 전문적으로 이제 유튜버 한다고 뭐 볼 수도 있겠지만은 그 흔한 다이소 이제 봉도 <laughs> 셀카봉도 없습니다. <laughs> 이해를 좀 해주십시오. 제 손이 그냥 이제 거치대고 봉이고 그렇다고 좀 이해를 좀 해주세요. 그러니까 팔이 폈을 때랑 지금 이게 편 겁니다. 예, 편 거랑 살짝 팔이 아파서 좀 당긴 거랑, 예, 요런 차이입니다. 그거 이해를 좀 해주세요. 자, 오늘도 마감이 됐습니다. 오늘 저녁 시간인데 저녁 식사 맛있게 하시고 저는 이제 사과밭에서 이제 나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